어, 술탄. 아! 와, 이걸.
어, 계속 그 과학자 있거든. 이렇게 이렇게 넘어갔어.
안녕?
저 출구예요.
뭐야? 어.
댕댕이요?
사고 사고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집 지켜야 돼.
아, 맵이 되게 어렵네요.
무슨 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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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물고기처럼 생겼어요.
물고기?
그 활? 활은 아니고.
팔백 같은데요?
어, 체포 가려면은 댕댕이님 서버실 지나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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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죽여 죽여.
지금 핵방 쪽 핵방 쪽.
어, 핵방 쪽. 오케이, 오케이.
사고 내려갈게요.
아,
아, 내 눈.
어, 뭐야? 체포 여기네?
체포 뭐야, 나 봤어 누가.
사고
하나 잡았어요.
아, 좀 잠궈줘 여기.
핵방 핵방.
아, 갔다 갔다. 어, 뭐야? <laughs> 나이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네, 만들어.
여기 체포.
체포 여기네.
내려갈게요. 내려가는 길 어디냐?
음, 엘베가,
네, 내려가는 길 어디야 이거?
엘베가 서버실 앞으로 쭉
서버실?
가면 엘베 있고.
서버실 쪽이요?
찾았어 찾았어. 엘베 A.
아, 오케이 갈게요.
오케이, 확인.
그 좀비분들이 그 할배방 일단 가주세요.
네, 좀비 일단 할배방 가.
난 좀비. 내가 장난이야.
서버실에 그 가드.
서버실?
Hello, motherfucker.
아, 먹었고. 서버실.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안녕하세요.
나이스.
네, 잡았어 잡았어.
짜잔.
오케이, 구일사 애드 많고요. 가드 몇 명 출근했어요.
구일사,
가는 중 가는 중.
갈게요 갈게요. 어디야? 길 어디야 이거?
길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기 아니에요 여기?
가드 가드 서버실 가드 서버실.
서버실이라고?
댕댕이 방 뒤에 구육방 있는 거 가드 나왔거든요.
어, 있다 있다 있다. 위에 위에 위쪽에 서, 서광 조심.
굴사 어디냐?
아이고, 디클 반란이네요.
반란이요? 나이스.
과학자 없어요?
나이스.
그냥 먹었어요.
나이스.
어,
우리 굴산
댕댕이 잡았어요, 댕댕이.
맞아요.
사냥꾼 삼거리.
굴산 굴산.
탐방.
가드 두 명.
체포 갔는데.
할게요 일단.
아, 이게 말하는 거 봐. 빛난데.
잠깐만 내려가야 되는데 길이 어디야 근데?
빛난데. 문 잠갔어요.
고영군의 고영군의 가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그 체크포인트요?
됐어.
A few moments later.
본에서 나왔어요 뒤에.
어, 에어락
나갔어요? 오케이.
에, 내가 붙였네.
아, 개느려 진짜. 아.
안에 있나?
무기고.
무기고?
공일이 열어줘.
공일이?
공일이?
아, 찾았어요. 공일이 찾았어.
어, 체크포인트 소리.
뭐야, 갇혔네.
only 안 열어주면
A 쪽 누구예요?
올라갔다, 올라갔다 이거.
오케이.
거기 안에 사람 있어요?
A 쪽에 죄수 두 명, A 쪽에 죄수 두
올라간 건 누구야?
아, 나갔어, 나갔어.
명.
A 쪽 확인.
오케이, 확인.
A 쪽 지원 가는 중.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어디야?
그 불칸은 못 만든 것 같으니까
아,
우리 할배방 지키는 사람 없잖아 지금.
늦었.
할배 있어요?
너무 늦었어. 아,
할배
네.
있던데?
합에 있어요.
할배 있어요, 할배 있어요.
저 생기 올라갈게요.
올라가야겠다. 지원을 거야.
네, 다섯 마리. 다 이제 고형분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어, 어, 뭐야?
어, 아,
아이고, 희생자.
들어갔네. 아,
이거 할배방 가야 할 것 같은데요, 한 명? 혼자 아닐 것 같은데.
아이고, 할 재수 하나 자살했네.
이거 안 돼.
아, 아이고, 아,
어?
뭐야, 뭐해?
뭐야, 안에 있어?
아.
아, 이거, 이거, 선생님 기계,
할배방 안에서 존버 탔나 본데?
안에
아,
기계를 잠궈주지.
있었네.
할배님 죄송해요, 못 지켜줘서.
아이고, 할배님 수고했어요.
일단 할배방에 죄수 하나 있어요.
수고하셨어요, 죄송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무도 없어서 나 죽을 수도 있어요.
할배방에 엠티에프랑 죄수 있어.
확인.
나이스.
아이고.
저 일단 구름님 보조해드릴게요.
그거는
자, 자, 아이고.
구리오 빼.
구리 빼요, 구리 빼. 어, 죽었다.
뺐어, 뺐어.
구리가 어디 갔어?
폭주하면 말해줘요.
아, 근데 거기 올라가시면 안 되는데 이제 거기.
내려와야 돼, 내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어, 쓸다, 쓸다. 나왔다, 나왔다.
맞다.
아, 잡아요. 아이고.
내가 한 대 쳤어.
어디서?
얘 죽었을 텐데.
하세요.
여기 봐야겠다.
죽었네.
장가스, 어, 폭조심, 폭조심. 구름이 폭조심 빠져요. 오케이. 나이스, 빠져요, 이제.
잡았어.
밑에 두 마리 남았어요.
걔 부서져가지고, 폭주 안 끝나는데? 나온 거 있어요? 나온 거 있어? 엔케프?
아직 없어.
고인분으로 간 거 있어?
어, 할배방,
근데 발란제수 와서 죽겠다.
할배방에 밑에 두 마리 다 있어요.
할배방?
오케이. 예.
네네.
댕댕이님 가면 될 거였네.
저 할배방 갈게요.
체크하면 말씀해주세요.
다고님은 오고.
저 체포 보고 있을게요.
체크포인트에서 어디로 가야 돼요?
포인트에서 일단 앞으로 쭉 핵방 쪽으로 갔던 앞으로.
댕댕이님, 이거 테슬라 소리 내고 있을 테니까 글로 오실래요?
애들이 무슨 다 총을 들고 있어.
온다, 온다.
총 들고 있으면 그냥 두고 체포 도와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나가고 있어요, 애들. 테슬라.
예.
별 안 보네.
아, 이걸 안 오네.
폭조심, 폭조심. 댕댕이 폭조심.
아니 어디서 자꾸 추가추가 소리가 나지?
오케이, 한 명 컷.
드라마 서버실.
아이 이, 이 사람이었잖아.
두 명.
맞다, 맞다.
오케이, 나이스. 좀비 만들게요, 일단.
아, 근데 이거 친구님이 좀 도와줘야 되는데.
앞에 왔어요.
예, 같이 들어가죠. 같이 들어가죠.
엘베, 엘베를 잠궈줘야 돼, 이거.
죄수, 죄수.
오.
음.
그 사냥꾼 삼거리 쪽으로.
한 명, 한 명 중앙에, 중앙에 한 명
나이스. 죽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어. 사거리 쪽에. 뺀다, 애들.
핵방 쪽, 핵방 쪽.
폭주 안 끝나니까.
만들어야겠다 이거. 아, 못 만드네. 이쪽 이쪽에 한 명 있었어. 여기 두 명 있었어. 여기 사람 많아. 여기 여기. 오케이, 잡아 그거. 어어어 어, 내가 내가 못 밖에 못 밖에.
어, 뭐야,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았어. 어, 이거 아다리.
사고방 쪽.
그냥 뒤로 가요. 제가 문 잠가드릴게요. 문 잠가드릴게요.
그 서버실, 서버실, 서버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위험했다 방금. 빼 빼 빼요.
아, 저, 저 못 잡아요, 이거.
사고에 빼.
문 잠갔어요.
아, 사고래.
비 온다.
다시 타협구 사거리.
뺄 테니까 이거 칠구님이 B게이트 올라가는 거 내려, 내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확인.
엘베, 엘베.
애들 엘베에서 안 내려가지고.
보고, 보고 엘베 타는데.
여기 있어야겠다. 아, 절반.
좀비님, 그, 죄수 못 봤어요?
벌써 절반 깎였다.
방금 한 마리 보이긴 했는데 어디로 빠졌는지 모르겠어.
쳤어요, 저희.
체포 근처에 소리 나는데? 고용문 쪽?
체포 근처?
문 열리는 소- 탄약상 거리 같은데?
좀비 나와게 안 남은 게?
그런 것 같은데요?
쥐 장난 오래 사네.
디클 다섯 마리.
뭐야, 어, 누구 한, 아, 댕댕이었구나.
아, 디클 다섯 마리, 디클 두 마리. <laughs>
아, 애들 눈치 깐 거 같은데?
근데 지금 계속 삽이거든요, 엠티에프는.
근데 사, 근데 댕댕이 피 몇임? 그때 개떠주게 맞았는데?
카, 카오스 왔어요, 카오스?
저 육십팔 퍼요.
안 왔어요. 아직 안 왔어요.
카오스 안 왔네.
아무도 안 왔어요.
아씨, 이걸 걸리네.
그거 지워놓는데, 피, 피 달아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지원, 에, 폭, 폭주했어.
오케이, 들어갑시다 이거.
확인, 확인.
들어가자 들어가자.
형님 내려,
아, 어, 야, 아이고.
아이고.
에티파인데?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이고.
eleven, designated Charlie
애들 내려와가지고.
빼야돼 빼야돼.
eight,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 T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아, 되게 층이 안 좋은데요? 여기 지금 핵방이 없어요.
Awaiting recontainment of four S C P subjects.
일단 저 피가 없어서 좀 뺄게요 이제.
네.
확인.
아까 너무 많이 맞았어.
어, 폭, 제가 폭주했다면 이거 엘베 좀 내려줄 수 있어요? 이거 올려줄 수 있어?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네, 할 수 있어요.
엘베를 올려야 돼.
down and ready for
네네.
아, 뭐야, 좀비네.
보고 타버리면.
decontamination. The removal of organic
폭주했어, 폭주했어.
나 가드 좀비라고.
substances has now begun.
<laughs>
한 명밖에 안 봤는데?
오케이, 애들 다 비게이트, 비게이트.
가, 가드 좀비가 아직도 살아있었어?
비게이트 애들 많아요.
오케이, 비게이트 가볼게요.
어, 폭 조심, 구름이 폭 조심.
오, 한 번에 체력 이십팔 퍼요.
어이구.
아, 피 다 뻔했네. 돌아갈게요. 체력 적었으니까.
수탄 조심.
확인, 확인. 쭉 빼요.
사고님 피 몇이에요?
구름님 쭉 빼요.
사고님 피 몇이야?
저요, 저 지금 한 절반 정도 남았어요. 팔백 몇.
아, 나 폭주했어.
온다 온다. 와.
나 죽어, 나 죽어.
컷 컷. 컷.
이거 사고님이 뒤에 있으면 안 되고, 이거 앞에서 제가 폭주 끝나면 도와줘야 돼요. 댕댕이 한 안 죽어서.
아, 오케이.
애들 내렸어요.
네. 폭주했는데,
비게이트, 비게이트.
너 죄수 어딨어요?
죄수 어디 있는지 알아요, 좀비님?
어허.
아니요, 저, 저도 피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 지나가는 애들 한 번씩 보는 중. 근데 피 한 방 없어.
지금 방금
이제 막 태어나오신 분.
어, 그니까 아까 아까 그 사령관 사령관.
독주 끝났는데 이거 온- 아, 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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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왔다 나왔다 한 명. 술탄 술탄.
폭, 폭.
어, 술탄 술탄 디디디.
와, 이게 늦었어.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술탄.
S C P zero nine
아이고.
아이고, 빼야겠다 이거.
six contained successfully.
아, 나 죽어.
Containment Unit Charlie eight.
쭉 빼요, 쭉 빼요. 막아줄게, 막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궈줘요 이거.
내, 내 막아줄게.
그냥 핵방으로 빠져요.
S C P nine three nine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Charlie eight.
아이고, 망했네 이거. 아, 어, 술탄. 아!
와,
와, 훌륭하다.
아, 이걸 술탄을.
어메이징.
S C P zero four nine
와.
좀비 일부러 안 잡,
terminated.
<laughs> 와.
이승으로.
진짜 죽이네.